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삶의 자세, 그 자세 중에 나눔이라는 것은 어떠한 의미를 지니고 있을까? 욥이라는 인물을 잘 아시지요? 그 욥기에서 보면은 매우 끔찍한 고통과 상실 속에서 욥은 나는 잃어버렸어, 나는 상실했어, 나는 지금 매우 아파. 이거를 친구들이 들어주고 위로해주길 바랬지요. 하지만 친구들은 듣지 않았어요. 내가 하고 싶은 얘기, 내가 알고 있는 것, 내가 주고 싶은 것을 주려고 했을 때 오히려 욥은 위로를 받지도 못하고 굉장한 상실감만 더하게 될 뿐이었습니다. 우리는 듣지 않으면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듣지 않은 상태에서 상대방에게 내가 원하는 것을 주려고 하는 건 오히려 나눔이 아닌 횡포가 될 때가 많지요. 출애굽기를 보면 들음에 대해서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에 내려가서 사백삼십 년이라는 시간을 보내면서 하나님께 사랑받던 백성의 정체성을 상실하게 되고 이집트의 고된 노역과 그들의 학대 속에서 노예라는 신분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그들이 울부짖었을 때 하나님은 들으셨다라고 어, 표현을 합니다. 내가 그들이 울부짖는 것을 보고 들었으니 그들을 내 백성으로서 끄집어내어라. 나눔이라는 것은 그 시작은 내 앞에 있는 사람이 지금 나에게 무엇을 얘기하는지, 무엇을 부족해하며 지금 나에게 무엇을 원하는지를 들을 수 있는 그 자세가 나눔의 시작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에서요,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수도 없이 지나쳤던 많은 사람들 속에서 이 사도 베드로와 요한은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어요. 자기들의 스승이고 구원자이신 예수님이 하는 걸 그대로 봐왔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다니는 곳마다 누구에게 주목하셨어요? 가장 가난한 사람들, 가장 연약한 사람들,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들, 이 세상은 관심을 갖지 않는, 눈길을 두지 않는, 그 시선을 두지 않는 사람들을 예수님은 주목하셨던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도 예수님을 따라서 주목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무엇이 필요한 겁니까? 먼저는 듣고 내가 원하는 걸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 앞에 있는 사람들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들을 수 있는 자세, 그리고 이 세상은 그냥 지나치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주목할 수 있는 눈, 바로 그것이 필요한 거예요.